아프다고.
자, 학생 1 읽어보세요.
인생에서 기회가 언제 올까?
학생 2, 당신 인생에서 기회가 언제 왔어요?
20살.
당신 아직 20살 아직 안 됐잖아요.
예정.
어?
예정.
예죠? 학생 1은 기회가 언제 왔어요?
전 그 기회가 무슨 기회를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직무 교반주에 약속자를 전해주러
그렇죠. 여러분이 지금 훌륭한 훌륭한 뺄게요. 너구리를 만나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게 인생에서 좋은 기회입니다.
양반장이 김구가 머문 걸로 봐서
기회는 뭐 사람이 하고자 하는 바에 다르겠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했을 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나 기술을 가르쳐준 사람이 가르쳐줄 수 있는 타이밍이 기회인 거고, 내가 운동선수인데 좋은 운동 실력을 갖고 싶은데 좋은 감독이나 코치를 만나서 그 사람한테 운동을 배우는 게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계획한 약도를 쫓아왔다는 게 말이 되냐? 또 그렇다 해서 약속한 집에서 다른 사람을 수송대가 들어가 천도와 수송대가 왔던 환자도 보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거기서 봐서 약을 가서 보게 된 거죠.
학생이 수업 태도가 안 좋네요.
우리가 보는 걸 환원인
제대로 들으세요.
무슨 점이?
분명합니다.
자, 학생 1, 학생 2.
예, 게다가 그걸 감추기 위해
제가 지난 시간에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우리 무더기를 환원인의 모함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기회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보통 몇 번씩 오겠죠.
맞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진짜 재수없으면 기회가 한 번도 없을 수도 있고, 재수가 좋은 사람은 10번 정도 온다고 칩시다.
놀래
큰 기회가.
그렇다고 환원을 망가뜨려 환원을 자유롭게 하는 겁니까?
어떤 사람은 0번이고 어떤 사람은 10번이야, 기회가.
환원인이 숨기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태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기억나요? 예.
중간 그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A와 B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A한테 인생의 기회가 뭐 예를 들면은 5번이 왔어.
저의 저와 제 하인이 똑똑해 봤습니다. 제가 와서 환원인 시신을 천도관 어딘가에 밖으로 빼돌리지 못하도록 천도가 그 사실 환원의 시신을 찾아야 합니다.
그럼 A는 그 기회를 잡을까요? 안 잡을까요? 못 잡을까요?
잡겠죠.
왜 잡죠?
안 잡을 이유가 없잖아요.
환원인 시신만 나오면 쉽게 밝혀집니다.
근데 그 기회라는 게 자기 눈앞에 보이는 기회가 있고요. 아, 저건 정말 기회다라는 기회가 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의 기회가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정릉 천도관을 조사해서 안 됩니다. 저 말도 안 되는 복잡한 천도관을 움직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 내가 모르는 기회가 왜 있을 것 같아요? 학생 1, 왜 그럴 것 같아요? 아, 모르면 모른다고 그러세요.
저기
모르면 모를 수 있, 예, 모르죠.
몰라요.
학생 2도 모르죠.
왕실의 내관이라고 했죠.
자, 기회는 보세요.
예, 대결을
세상 사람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뭡니까?
내관,
돈 벌고 싶고, 좋은 학력, 그 다음에 뭐 건강, 뭐 좋은 배우자, 예를 들면 좋은 집안, 또 뭐 있죠?
그때 같이 온 내관이 누군가? 왕비 마마님 김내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왕실에 김내관이 있는지 확인하면 되겠다.
친구, 그렇죠?
따라오라.
또 원하는 게 뭐 있죠? 사람들이 인생 살면서?
그렇지.
이 정도면 거의 다 나왔죠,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회가 나만 내가 뭐 세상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보통 사람인데, 예를 들면은 이런 기회가 나한테만 올까요? 아니죠. 내가 보는 기회는 다른 사람도 다 봐요. 저거 기회다 하면은 나도 다른 사람 다 저거 기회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경쟁이 치열하는 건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누구나 그걸 원하니까. 그럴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예를 들면은 똑같잖아요. 서울대 가고 싶은데 정말 서울대를 잘 보내는 과외 선생님이 있다고 칩시다. 어? 선생님이 너무 좋은 선생님이 있어. 그 사람 유명해. 그럼 다 그 사람한테 교육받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그렇죠?
대답이 없네.
네.
마리 선수 받을래요?
아니요.
똑바로 선수 해주세요. 네.
네.
다 받으려고 할 거 아닙니까?
청주권에서
이런 것들은
네.
되었다.
기회라고 할 수도 없어요. 누구나 다 아는 거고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아니,
기회는요, 정말 운이 좋으면은 나한테 그냥 들어올 수가 있겠지만요, 대부분요,
저 장원들 허위 주장일
내가 찾아서 만들어가는 것도 커요.
환원이 내관을
A는 되게 좋은 유전자를 받아서 되게 훌륭한 머리하고 훌륭한 뭐 받았지만은 비관적이라고 치면은 A를 아는 사람들이 A를
환원이 있는 건
내관.
도와주고 싶을까요? 안 도와주고 싶을까요? 물론 도와줄 사람이 있겠죠. 물론 가족이나 친구 중에도. 그러나 10명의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은 한두 명밖에 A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별로니까. 별로니까. 근데 B는 별 능력이 없지만은 10명의 사람 똑같은 10명의 사람 알아도 여러 명이 이 사람의 태도나 사람 인사, 제가 말하는 인사를 잘해라. 이 말씀드리죠, 여러분. 그렇죠? 어른들은 인사 잘해라.
김내관 들어오거라.
어른들이 나이를 먹어서 물론 본인보다 못할 수 있겠지만 다 인생의 선배고 어려운 시기를 다 너보다 더 많이 살아왔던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사를 잘하는 건 기본이에요. 태도의 기본. 인사를 잘하고, 그리고 진심으로 그 사람을 상대해주고 대해주고, 험담 안 하고, 아까 얘기했죠. 학생 이가 얘기했죠. 험담 안 하고 좋은 얘기 해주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해주면요, 10명의 사람들이 대부분 B를 도와주려고 해요. 도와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기회가 생깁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드릴게요. A, B랑 똑같아요. 어떤 일을 했는데 외국 가서 살다 보는데 갑자기 무릎이 좀 아팠어. 이유를 모르겠어. 병원을 갔는데 병원도 이유를 모르겠대. 무릎이 계속 아파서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 A도 주변에 얘기할 거야. 야, 내가 무릎이 아파가지고 힘들어. 그렇게 얘기하고. B도 똑같이 얘기할 겁니다. 그렇죠? 그럼 A를 아는 사람들은 뭐 병원에서 안 된다고 하니까 병원에서 안 되는 거 내가 어떻게 도와주긴 하고 넘어가는데, B 같은 경우는 저한테 얘기해 봅시다. B가 나한테 얘기했어. 야, 병원은 안 된대? 희한하네? 그럼 저도 그 생각합니다. 야, 얘를 좀 도와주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집에 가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뭐 부모님이 됐던 가족의 와이프가 됐던, 내가 B를 아는데 이렇게 해서 아프다고 하는데 뭐 혹시 당신 아는 데 있어? 그러면은 저는 몰라도 제 부모님이나 제 와이프가 아는 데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게 네트워킹입니다. 사람은 연결돼 있거든요. 다 모두리도. 연결이 계속 돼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전 세계는요, 70억이 있는데 7다리만 건너면 70억이 연결이 돼요. 학생님 말씀하세요.
베이컨의 법칙.
예.
이죠?
저 베이컨 법칙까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70억 인구가 7명이면 다 연결이 된대요. 사람은요, 저 그 얘기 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한 명이 160명 정도는 대략 친하게 지낼 수 있대요. 대략적으로. 물론 아는 사람은 저 같은 사람은 1000명이 넘어요. 저 한 2, 3천 명은 알아요. 제 핸드폰 저 2, 3천 명인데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160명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160명에다가 또 160명을 곱하고 7번 하면 70억이 다 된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면 저는 몰라도 제 와이프가 만약에 내가 아는 분이 뭐 미국에 사는 한의원이 있는 한의사가 계시는데 그분이 무릎을 정말 잘한다. 그럼 내가 생각해, B야, 내가 이렇게 했는데 B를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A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안 해요. 누가 똑같은 애가 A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으면 제가 아, 그래, 그 참 안 됐구나. 그리고 잊어버려요, 저는. A를 도와주지가 않거든요, 제가. 물론 제가 A한테 받을 게 있고 비즈니스적으로 하는 거래가 있다고 치면은 뭐 그런 비즈니스의 목적으로 도움을 줄 수는 있겠죠. 근데 비즈니스가 끝나면은 A는 또 나한테 그런 관계가 끝나는 겁니다. 잊혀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A는. 그래서 인생의 기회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태도가 전부라고 했잖아요. 좋은 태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길이 만들어집니다. 예. 나쁜 태도 갖고 있으면요, 있던 길도 끊어져요. 그게 태도의 문제고 기회의 문제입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지금 말씀 마칠게요.